민사고 서울대 수석 김태훈의 목적 있는 공부 이야기, 공부 자존감입니다. 본인의 얼굴을 이렇게 큼지막하게 책 표지에 넣는 경우는 드문데 상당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과연 책 내용이 어떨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육과 관련한 괜찮은 책 한 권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책 제목은 공부 자존감이고 다산북스에서 2016년 11월에 나왔습니다. 책 가격은 15,000원, 책의 분량은 330쪽입니다. 이 책의 차례를 보면 프롤로그, 파트 1부터 5, 에필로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파트 1은 공부의 목적이 바뀌고 있다. 파트 2, 공부는 나를 위해 하는 것. 파트 3, 미래형 인재의 4가지 조건. 파트 4, 과목별 공부의 목적. 마지막 파트 5, 민사고 수석의 공부법 훔쳐보기입니다. 먼저 프롤로그, 공부 자존감이란 무엇인가의 일부 내용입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저에 대한 신뢰를 드리기 위해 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민족사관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입학하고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서울대학교 건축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대학원도 가장 높은 학점으로 졸업했어요. 지금은 많은 학생이 막연하게 꿈꾸는 대기업이나 외국계 기업의 회사원, 고시 출신 고급 공무원이 아닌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에서 부동산 개발 사업을 하고 있고, 이 글을 쓰는 지금은 스타트업 관련한 일로 미국에 와 있습니다. 목적과 흥미를 느껴 주체적으로 공부한 내용은 대부분 기억에 남고 현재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시켜서 마지못해 한 공부는 거짓말처럼 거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공부 자존감에 있습니다. 내가 바로 공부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저자의 스펙이 엄청납니다. 저자가 이 책을 쓴 이유는 프롤로그의 제일 마지막 문장에 있습니다. 공부를 할 때 본인의 목적과 이유가 있는 공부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각 파트에서 하나씩의 이야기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파트 1, 공부의 목적이 바뀌고 있다의 일부 내용입니다. 우리는 어떤 목적과 어떤 방향성을 갖고 무엇을 공부해야 할까요? 저는 why, how, what으로 분류해 봤습니다. Why? 공부를 스스로 하게 만드는 마법 같은 목적. How? 미래형 인재상을 바탕으로 한 정확하고 올바른 공부 방향. What? 각 과목을 공부하는 실질적인 이유에 대한 새로운 관점. 그래서 이 책에서는 why, how, what의 순서에 따라서 책의 내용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2장은 바로 why에 대한 답으로 공부는 나를 위해 하는 것, 3장은 how에 대한 답으로 미래형 인재의 4가지 조건, 4장은 what의 답으로 과목별 공부의 목적입니다.
파트 2, 공부는 나를 위해 하는 것에서는 공부는 대체 왜 하는 걸까? 일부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이유와 목적으로 공부하고 있나요? 공부의 목적이 중요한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그 목적에 따른 결과가 자기 자신에게 고스란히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던 공부는 재미도 있고 훗날 실제로도 도움이 되었는데 대학을 목적으로 한 공부는 즐겁지도 않고 능률도 떨어졌죠. 공부의 목적을 스스로 정하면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 발견하고 좋아하는 걸 더 잘하고 싶고 새로운 무언가를 알게 되는 일이 즐거워지면서 나 자신이 목적의 중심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가 실력이나 즐거움으로 되돌아오는 것이죠. 간단하지만 굉장히 큰 차이예요. 똑같이 10시간을 공부해도 목적에 따라 얻는 결과는 크게 달라지니까요. 이 책에서는 시종일관 목적이 있는 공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맞습니다. 부모님이 시켜서 또는 남들이 하니까 공부하는 것은 커다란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사춘기에 접어들거나 중고등학교에 진학해서 어느 순간 회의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너지는 아이들을 주변에서 많이 봤습니다. 다른 일도 그렇지만 공부 역시 본인의 구체적인 목적의식을 가지고 해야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집중해서 잘할 수 있습니다. 파트 3, 미래형 인재의 네 가지 조건은 how에 해당하는데 일단 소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째, 공부 효율을 2배로 끌어올리는 능력, 습득력. 둘째, 본질을 파악하는 능력, 이해력. 셋째, 새로운 것을 생각하고 만들어내는 능력, 창의력. 넷째, 상대방에게 나를 정확히 전달하는 능력, 표현력. 마지막 다섯 번째는 네 가지 능력은 하나의 사고 과정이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래형 인재와 관련한 네 가지 능력은 각각 별도의 것이 아니라 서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해력은 많은 습득이 없으면 한계가 있고, 창의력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생각 바구니를 많이 가질수록 더 쉽게 발휘됩니다. 표현력은 자신만의 생각인 창의력을 통해 자연스럽게 발현되고, 습득력은 화자와 청자만 바뀔 뿐 표현력과 다시 연결됩니다. 즉, 네 개의 능력은 서로 순환하듯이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미래형 인재의 네 가지 조건으로 저자는 습득력, 이해력, 창의력, 표현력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 조건은 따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긴밀한 관계를 맺으며 연동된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설득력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파트 4, 과목별 공부의 목적은 what에 해당하는데 일단 소제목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국어, 모든 과목의 성적을 결정하는 과목. 영어, 내 삶의 무대를 전 세계로 넓혀주는 과목. 수학, 풀기 어려운 문제를 쉽게 바꿔 답을 찾는 능력. 과학, 호기심을 통해 공부의 활력을 높여주는 과목. 사회, 내 삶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지식. 도덕, 지적 성장을 위한 협력의 가치관을 배우는 과목. 음악, 수학과 표현력을 발달시키는 감성의 공부. 미술, 암기력, 표현력, 이해력을 높이는 놀라운 과목.
체육, 미래 사회에 필요한 빠른 판단력을 키우는 과목, 컴퓨터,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언어입니다. 이 중에서 공부 잘하는 사람치고 국어 못하는 사람은 없다의 일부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혹시 초등학교 교과 과정에서 국어 시간이 다른 과목에 비해 월등히 많다는 걸 아시나요? 이는 사회적으로나 교육적으로 국어 능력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우리가 과목을 말할 때 국영수처럼 국어를 가장 먼저 언급하는 것도 사실은 국어가 가장 주요 과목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은 그만큼 중요한 과목이라고 생각하고 공부하나요? 아닌 사람이 더 많을 겁니다. 그 사이에 국어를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은 학년이 올라갈수록 공부 효율이 높아지고 좋은 성적을 받게 되겠지요. 맞습니다. 저도 공부의 기본이 되는 가장 중요한 과목이 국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많은 아이들과 부모님들은 국어의 중요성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학은 워낙 내용의 위계가 뚜렷하고 영어는 단어로 외우면 얼마나 외웠는지 금방 눈에 드러납니다. 하지만 국어는 단기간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좀 막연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어느 정도 실력을 갖췄는지 파악하기도 애매합니다. 그런데 실제 초등 시간표를 보시면 국어의 비중이 가장 큽니다. 이게 저희 반 시간표. 초등 3학년 기준으로 국어는 일주일에 5시간 들어서 매일 1시간씩 배우게 됩니다. 수학은 일주일에 4시간, 사회나 과학, 체육은 일주일에 3시간을 배웁니다. 이건 다른 학년도 대부분 비슷합니다. 이 책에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제가 한 걸음 더 나아가자면 국어 실력을 향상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어릴 때부터의 꾸준한 독서입니다. 책 많이 읽는 아이 치고 공부 못하는 아이를 보지 못했고, 그 반대로 공부 못하는 아이들의 공통점은 전부 다 책을 멀리한다는 점입니다. 마지막 파트 5는 민사고 수석의 공부법 훔쳐보기입니다. 그중 첫 번째 소제목이 6가지 암기의 기술이고, 구체적으로 앞글자 따서 외우기, 리듬을 넣어 끊어 읽기, 쉽고 재미있는 스토리 만들기, 사물 간 관계를 만들어 그림으로 외우기, 같은 내용을 이틀 연속 보기, 가르치듯이 말하면서 외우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교육과 관련한 책들을 많이 보고 유튜브에도 책 리뷰 영상을 꾸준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이야기한 6가지 암기 기술도 제가 최근에 유튜브에 책 리뷰 영상으로 올린 전교 1등의 책상에 나왔던 내용들과 상당히 중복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건 구체적인 암기의 방법이기 때문에 누구의 것을 표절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방법을 배워서 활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앞글자 따서 외우기는 아마 여러분들도 학창시절에 많이 활용했었던 암기 방법일 것입니다. 조선시대 왕의 계보를 앞글자를 따서 외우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이건 제가 편집 없이 가겠습니다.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인명선 광인효현 숙경영 정순원철 고순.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인명선 광인효현 숙경영 정순원철 고순. 혹시 여러분들 고려시대 왕의 계보도 외우고 계신가요? 저는 외우고 있습니다. 태해정광 경성목 현덕정 문순 선원숙 예인 의명 신의강 고원 열손숙해 목정공 우창공. 그 외에 다른 사람에게 또는 본인 자신에게 스스로 가르치듯이 말하면서 외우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15초 요약! 오늘은 민사고 서울대를 수석으로 졸업한 김태훈 님이 쓴 공부 자존감이라는 책을 소개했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가 시종일관 강조하는 것은 목적이 있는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 주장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본인이 왜 공부하는지 늘 생각하며 뚜렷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효율도 높아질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어린 초등 아이들이 스스로 목적 있는 공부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이러한 책을 대신 읽고 아이와 평소 자주 대화를 하면서 아이가 생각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독서를 꾸준하게 해서 교육과 관련해서 괜찮은 책이 있으면 꾸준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